그런 말이 있습니다. 경기도에서 살면 인생의 이십 퍼센트를 지하철에서 보내게 된다. 여기에도 있습니다. 매일 지하철에서 세 시간 이상을 보내는 사람들. 장거리 출근러. 출근할 때 뭐하니?
어, 안녕하세요. 저는 컨텐츠 기획 업무를 하고 있는 직장인 사 년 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교육회사에서 컨텐츠를 만드는 직무를 하고 있고요. 굉장히 계획을 사랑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신분당선을 타고 지하철을 한 삼, 사십 분 정도 가고 버스를 타고 한 삼, 사, 그것도 삼, 사십 분 정도 움직이는 약 한, 한 시간 반 정도의 루트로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고양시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고양시에 있는 행신역에서 출발을 해서 홍대 입구역에서 한번 환승을 하고요. 이 호선으로 갈아타서 구로 디지털 단지역까지 도어 투 도어로는 한 시간 정도 거리가 걸리고 있습니다.
저는 방금 퇴근을 했습니다. 제 직업 특성상 가끔 주말에 출근을 해야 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게 내일이 될 예정이어서 내일 일찍 출근을 하는 김에 제 평소의 출근 루틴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그날 당일에 뭘 입을지를 정하는 것보다 그 전날에 미리 정해놓고 자는 걸 훨씬 더 좋아해요. 저는 J거든요. 어, 내일 입을 옷을 이렇게 한번 정해봤고요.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서 저는 이제 얼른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장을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경우가 조금 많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점점 통근 시간이 엄청 확 늘어나기도 하고 줄어들기도 하는데 제 하루에서 지하철, 버스에 그냥 타 있는 이런 출퇴근 시간이 조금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서 그게 조금 많이 고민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십칠 분, 아, 여섯 시죠. 일단 제 통근 루틴을 좀 한마디로 표현해보자면 미리 다 생각을 해둬서 생각할 필요가 없게 만드는 게 핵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극 제이 성향이기 때문에 좀 계획이 미리 세워져 있고 선택지가 미리 만들어져 있어야 좀 안정이 되는 성격이에요. 그래서 제가 통근 루틴에서도 어떤 식으로 계획을 만들어 두는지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이제 저는 출근할 옷으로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지금 비가 오네요. 음. 아, 저희 팀이 일이 좀 바쁜 걸로 유명하긴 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체력을 많이 쓰지 말아야 된다. 이게 힘든 것 같아요. 보통 출퇴근길에 있다 보면은 사람에 부딪히고 이러면 좀 체력을 많이 쓰게 되는데 저는 좀 의도적으로 체력을 많이 아끼려고 하는 편입니다.
어, 저는 지금 이제 출근을 하려고 지하철 플랫폼에 도착을 했고요. 저는 꾸준하게 좀 계속 새로운 컨텐츠를 기획을 해야 되고 새로운 컨텐츠들의 트렌드를 파악해야 되는 직업이어서 그 시간에 좀 가장 많은 신규작 검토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침에 만화 보는 거가 이제 일이냐 <laughs> 할 수 있긴 하겠지만 처음에 재밌든 재미없든 계속 봐야 되는 게 제 직업이어가지고 아침에도 약간 일을 한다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 뭐 그래도 웹툰이니까 네, 재밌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웹툰 중에 항상 네이버가 가장 좀 뭔가 업데이트나 리뉴얼이 되게 빨라서 어, 네이버 웹툰을 키면 바로 신작 웹툰 탭을 클릭을 해서 들어가고요. 쭉 보다가 아, 이거 괜찮다라고 하면 이제 계속 연재될 때마다 챙겨보고 있고요.
네, 지하철에서 아무래도 핸드폰 화면을 볼 수 없을 만큼 사람이 많을 때가 많아서 저는 팟캐스트를 많이 듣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런 팟캐스트를 듣다 보면 전 제일 큰 장점은 내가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듣고만 있어도 그때그때 내가 알고 싶은 정보들을 시의성 있게 알 수 있으니까 그게 제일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어떤 날에는 되게 널널한 칸에 타는 날도 있어요. 그런 날에는 이제 핸드폰 화면을 잘 볼 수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메일함에 쌓여있는 뉴스레터 이렇게 하나하나씩 격파해 나가는 그런 재미도 제가 출, 출근길 루틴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이제 강남역에 내려서 버스를 갈아타기 위해서 버스 정류장으로 왔습니다.
환승입니다.
콘텐츠가 너무 많다 보니까 제가 모든 걸 다 follow-up을 할 수가 없어서 그런 식으로 에스엔에스에 업로드되는 예고편이나 클립이나 이런 거를 조금 많이 보면서 아, 요런 장면들을 지금 시청자들이 되게 좋아하고 있구나, 왜 이런 걸 좋아할까, 이런 걸 볼 수 있는 되게 좋은 창구인 것 같아서.
팟캐스트 듣다가 좀 지루해질 때가 있으면 되게 노래 플레이리스트도 많이 듣는 편이에요. 그 중에서 제가 제일 많이 듣는 게 이제 좀 cheer up하고 싶을 때 리조라는 가수의 노래를 진짜 많이 들어요. 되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많이 전파해 주시는 굉장히 신나는 가수라서 제가 cheer up하고 싶을 때 항상 많이 듣고요.
저는 이제 회사에 도착을 했고요. 출근을 하기 전에 이미 출근을 한 것 마냥 일을 하면서 온 것 같기는 한데 진짜로 한번 회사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 출근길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네, 이렇게 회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도 이제 오늘 진짜 사람이 많았는데 이런 팟캐스트나 플레이리스트 덕분에 크게 지루함 없이 회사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는 오늘도 이 제 cheer up한 이것들을 바탕으로 또 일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최근에 계속 이런 루틴으로 출퇴근을 하면서 제가 갖고 있는 힘 이런 게 조금 쌓인 것 같아서 그런 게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네. 이렇게 출퇴근 루틴을 정리하다 보니까 이전까지는 되게 그냥 생각 없이 무의식적으로 하던 일들이 아, 그게 사실 되게 내가 루틴적으로 하고 있었구나 이런 게 정리가 된 것 같아요. 이제 좀 더 이걸 어떻게 발전시켜 나갈 수 있을까 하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